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와. <laughs> 어떡해. 잠깐만. 됐다. 줘라. 몰랑이. <laughs> 시그니처니까 하나 먹어보자. 크로아상도 한 개 먹어볼까? 오. 아, 티라미수. 하나만 여기 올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Yes. 예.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내가 먹어도 돼? 커피랑 진짜 잘 어울려. 와. 음.
음.
너무 많다. 이따가 나 다 봐야 되는데.
응, 보자.
계단 조심.
어,
아, 맞네. 이게 준석이네. 입술까지. 와.
이거 좀 느낌 있다, 그지?
가격 봤어? 골프공도 있어. 귀여운데? 얘네, 얘.
응.
그렇지. 아, 잘했어.
책 사고 싶은 거 있어? 사줄게. 예. 응. 어떡해. 이거 하나 아니면 이거 하나 섞인 거 하나 하면 되잖아.
참치랑 광어랑 하나 해드릴게요.
응, 한 줄씩. 어, 감사합니다.
저쪽에 광어 우럭 지금 바로 썰어드립니다.
어디? 아, 그러면 광어 우럭 하나. 오. 어머. 도전. 우와, 안 가.
만치 만치 되는데 그래.
엄마, 엄마. 엄마, 어머.
예?
어머, 어머, 뭐야.
걔 방송도 놀만도 하지야.
네. 아니, 이건 일반인이신 거잖아.
어, 옷 다 터지셨네.
그래, 다 짜왔네.
어.
안녕. 안녕해.
기억 안 나?
응. 와, 여기 사람 많다.
우와.
헉, 뭔데? 어른들이 많다.
와, 이런 맛집인데.
들어갈까?
음.
바로 앞이네.
음.
저희 연주하면서 아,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저희가 진짜 무대 위에서 정말 즐겁게 연주하거든요. 정말 음악을 너무 사랑하는 분들 이제 모였고, 그래서 앞으로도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다양하고 재밌고 그리고 윤택한 그런 음악으로 찾아뵙기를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어지러워.
와우. 음. 음. 이게 엄청 쫄깃해.
피가 약간 감자 전분 들어간 것 같아, 이거.
응, 엄, 어, 진짜. 만두 진짜 맛있는데?
고래가 고래다. 예쁘다.
응.
우와.
이거?
음.
뭐 찍어?
초장.
초장? 이렇게?
음.
우와.
맛있지? 뭐였지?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어때? 어, 이게 더 귀엽네.
응, 뭐지? 왜 바다에 있습니까? <laughs> 밖으로 나가야지. 와.
시끄럽다.
<laughs> 꽃집인데 토분을 이렇게.
어, 사람이다.
그니까. 우와, 많아? 휴게실? 하, 하나? 하나 봐. 잡히면 죽는다. 죽음을 뭐?
잡히면 손목을.
어. 손목을 자른다. 씨씨티비 작동 중이지. 어디 씨씨티비 어디? 어, 여기야. 와우. 어디로 가? 음. 음. 들어가자마자 맛있다.
어떻게 쏘는 거 봐.
와, 와, 맛있겠다. 어떻게 가위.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들어갈 때 그렇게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Yes.
오. 음. 음.
아까 삼 대까지 있었잖아.
음. 음. 에. 오. 야옹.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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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옹이.
오,
와. 어, 귀여워. 어머나, 너무 예쁘게 생겼어. 어, 예쁘다. 와. 이때까지 봤는, 와, 저거는 삭 아니야, 삭.
싹.
야옹. <laughs> 닌 또 어디 가노? 야옹.
야, 인사를 하고 가야지.
빠빠. 둘이 나 싸우러 가나? 대치 상황이거든, 살짝. 어, 밖에 앉아도 되겠다.
날씨 좋네 오늘. 어, 저기 오리들.
어. 오빠가 좋아하는 냄새 난다.
응.
와. 어, 너무 좋다. 여기 앉자.